광주 도시철도 이 호선의 운명을 가를 일박 이일 종합토론회가 어제부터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 토론을 마친 시민참여단이 찬반 투표를 하면 도시철도 이 호선 건설 여부가 사실상 결정됩니다. 찬반이 격돌했던 토론회 첫날의 모습을 김인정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하철이란 편리한 교통수단이 이루어져서 지하철이 부러웠습니다.
찬성과 반대 양측은 기조 발언부터 상반된 전략을 보였습니다.
최근 오 년 동안 광주 지하철은 열차성과 인명피해가 단 한 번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찬성 측은 시민참여단의 공감대를 건드리는 전략을 택했습니다. 광주에 거주하는 평범한 쌍둥이 엄마이자 광주도시철도공사 비정규직 직원인 삼십 대 여성을 발표자로 세웠습니다.
칠월 폭설 때는 하루 최대 이용객이 칠만 명으로 급증했습니다. 또한 지하철은 날씨와 상... 이 어린 아이들의 손을 잡고 버스를 타고 내릴 때면 다치지는 않을까 항상 걱정입니다. 쌍둥이 엄마는 외출도 하지 말, 말아야 할까요? 그런데 지하철은 접었다 폈다 하는 수고로움 없이 유모차 이용이 가능하고.
반대 측은 이 호선이 가져올 적자를 강조하며 시민참여단의 책임감을 자극하는 전략을 보여줬습니다.
외람만한 제도를 습관적으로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지하철 이 호선 우리에게 멀고 더 헐겁고 이 호선은 버겁습니다.
반대측 시민단체 대표가 직접 나서 공론화 과정 자체가 기울어진 운동장에서의 불공정한 싸움이었다며 시민의 선택을 호소했습니다.
사업비는 일부 정부 지원받아서 팔 년여 장기 지금까지 잘못된 정책 결정에 대한 책임은 어떤 시장도 국장도 지지 않았습니다. 퇴임하면 그뿐, 그에 대한 책임은 우리 시민들의 몫이었습니다. 시민들이 결정해야 합니다.
종합토론회에는 다양한 연령과 성별, 지역에 따라 선발된 시민참여단 이백오십 명 중 이백사십삼 명이 최종 참여해 구십칠 퍼센트의 높은 참여율을 보였습니다.
김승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시민참여단은 도시철도 이 호선이 과연 경제성이 있는지, 지하철과 비알티 중 뭐가 더 광주에 적합한지 찬반 양측 토론을 들은 뒤 질문을 하며 각자 찬반 의견을 숙의하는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활짝 웃어주십시오. 뭐 억지로 끌려온 게 아닙니다. 와 관련해서 광주 시민을 대신 학습과 토의 과정, 찬반 주제 발표, 그리고 분임 토의, 찬반 이제 상호 마지막 토론, 토의 뭐 이런 자유시간이 되겠는데요.
찬반 측과 시민참여단의 개별 접촉은 공론화의 공정성을 위해 금지됐습니다. 시민참여단은 오늘 오후 세 시께부터 도시철도 이 호선 찬반 투표에 임하며 공론화위는 최종 결과를 집계해 네 시 사십오 분께 현장에서 발표합니다.
여유를 갖고 또 편한 마음으로 함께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첨예한 입장차 그리고 갈등을.
MBC 뉴스 김인정입니다.